구준엽에게 전 부인인 서희원을 빼앗겼다고 해도 좋을 중국의 왕소비의 뒤끝이 예사롭지 않다. 그야말로 장렬한다고 해도 좋을 듯하다. 조금 심하게 말하면 전 부인에 대한 집착을 끊지 못하는 모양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다. 중화권 연예계 정보에 밝은 베이징 소식통의 3일 전언에 따르면 그는 현재 베이징에서 생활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하지만 특별히 하는 일은 없다고 해도 좋다. 모친이 하는 고급 레스토랑 체인이 사실상 부도가 나면서 남의 손에 넘어간 것에서도 모자라 본인이 하는 사업들이 모두 망하고 마는 것이 현실이니 그럴 수밖에 없다. 당연히 시간이 남아 돈다고 봐도 좋다. 아마도 전 부인과 구준엽을 계속 저격하는 행보를 보이는 것은 이 때문이 아닐까 싶다. 실제로 그는 얼마 전 나는 내 딸들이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아빠라고 하는 꼴을 볼 수 없다. 반드시 데리고 오겠다라는 입장을 피력 뒤끝이 대단하다는 사실을 증명하기도 했다. 이뿐만이 아니다. 얼마 전에는 주변 사람들에게 내 딸들의 엄마는 사랑에 너무 집착한다. 잠시라도 떨어져 있지를 못한다. 그럴 때마다 전화를 해서는 징징거린다. 오죽했으면 내가 결혼 생활 10년 동안 700번이나 비행기를 탔겠느냐. 나는 나흘 이상 가족과 떨어진 적이 없다면서 또 전 부인을 저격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자신이 중국과 대만을 너무 자주 오가면서 떨어져 있는 시간이 많았던 것이 이혼의 원인이었다는 소문을 해명하기 위한 것이 아닌가 보인다. 아무려나 그의 뒤끝과 부인에 대한 저격은 당분간 멈추지 않을 것 같다. 앞서 지난달 서희제는 대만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서희원과 구준엽에 대해 이야기했다. 서희제는 언니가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다고 했다며 그때 구준엽은 아니지 라고 말했고 놀랐지만 기쁠 수밖에 없었다고 했다. 이어 언니 마음속에 얼마나 깊이 구준엽이 있는지 발견했기 때문이라며 많은 것을 말할 수는 없지만 언니와 구준엽은 가장 사랑했던 시기에 헤어져야 했고 서로에 대한 깊은 후회를 남겼다고 당시를 회상했다. 이에 왕소비는 서희제는 서희원과 구준엽이 사귀는 것을 추측했다라는 내용이 담긴 웨이보 글을 리포스트하면서 그래, 내가 이미 짐작을 했다고 언제부터 라면서 오늘 약을 너무 많이 먹은 것 아니냐라고 비아냥대기도 했다. 이후 왕소비의 글에 수많은 네티즌들이 장인인과 불륜설이 났던 사람이 그런 말을 할 자격이 있냐, 이혼했으면 상관없으니 언급 마라, 술 마시고 쓴 글이냐 등의 댓글을 남기며 그를 비판했다. 그러자 왕소비는 술 안 마셨다며 내 아이들은 지금 대만에 있고 그것만으로 매우 타협한 것이라고 밝혔다. 이어 서희제에게 서희원도 가만히 있는데 넌 매일 뭐하는 것이냐며 내 아이들을 위해 이제 적당히 해라라고 했다.
서희재는 이에 누군가 나를 비방했을 때 그에 대해 해명하기보다는 너그럽게 참는 편이 낫다고 입장을 밝히기도 했다. 앞서 구준엽은 지난달 8일 자신의 SNS 계정을 통해 서희원과 결혼 소식을 알렸다. 당시 구준엽은 20년 전 사랑했던 여인과 못다한 사랑 이야기를 이어가려고 한다라고 깜짝 발표했다. 구준엽은 그녀의 이혼 소식을 듣고 20년 전 그 번호로 연락했다라면서 이미 많이 지나간 시간을 더 이상 허비할 수 없어 제가 결혼을 제안했고 그녀도 받아들여 혼인신고만 하고 같이 살기로 결정했다라고 했다. 구준엽과 서희원은 1990년대 말 만나 1년여 동안 교제했으나 이별했고 그 후 20여 년 만에 재회해 최근 결혼의 화제가 됐다. 한편 서희원은 베이징 재계포의 프로 꼽히는 재벌 2세인 중국인 왕소비와 2010년 결혼했으나 지난해 이혼했고 두 사이에는 8세 딸과 6세 아들이 있다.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각 비디오 아래에 댓글을 남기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곧 다음화에서 돌아오겠습니다.